안녕하세요, 츄즈잇입니다. 오늘 리뷰할 제품은 대륙의 실수라고 불리우는 샤오미에서 나온 드라이기입니다. 차이슨 드라이기와 함께 요즘 인기 많은 드라이기 중에 하나인데요. 이 샤오미 수카스 음이온 헤어 드라이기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샤오미 제품 같은 경우에는 직구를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. 이거는 국내 전발된 제품이라서 이렇게 에이에스를 받을 수 있는 카드까지, 정품 인증 카드까지 있습니다. 박스를 한번 뜯어볼게요. 포장은 그냥 흰색 박스에 이쁘게 좀 담겨져 있는 느낌이고요. 그냥 박스에 비닐을 뜯으면은 바로 개봉할 수 있었습니다. 뒤집어서 상자를 한번 열어볼게요. 드라이기 모습이 나타났는데요. 그냥 알루미늄 통바디로 상당히 디자인이 이쁘게 설계되어 있습니다. 세계 삼 대 디자인 어워드 중 하나인 아이에프 디자인 어워드에서 이천십팔 년도에 수상을 한 제품인 만큼 디자인이 상당히 깔끔하고 이쁜 느낌이 듭니다. 그리고 박스 뭐 왼, 왼쪽에는 뭐 제품의 특징이 간단하게 나와 있고요. 뭐 대풍량 고농도 음이온을 방출하는 드라이기입니다. 드라이기를 한번 꺼내봤습니다. 안쪽에는 또 박스가 하나 더 들어있고요. 뭐 설명서도 들어있네요. 이거는 국내용으로 출시된 에이치 삼 에스이기 때문에 뭐 대지코를 낄 필요도 없고 이백이십 볼트용 플러그로 출시가 되었습니다. 첫인상은 되게 깔끔하게 이쁘게 만들었는데 왜 케이블 색깔이 저 색깔인지 좀 아쉬운 느낌은 들고요. 뭐 설명서도 들어있었습니다. 뭐 안쪽에 들어있는 박스에는 뭐 부속품들이 들어있는데요. 이렇게 그 헤어드라이기를 담을 수 있는 파우치도 들어있었고요. 뭐 여행 갈 때 쓰면 유용하겠죠. 그리고 헤어 노즐이 들어있습니다. 이 노즐은 화상 방지를 할 수 있는 노즐인데요. 노즐이 약간 이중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약간 화상 방지를 해줄 수 있는 기능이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냥 힘으로 드라이기 앞에다가 딱딱하고 끼우면 됩니다. 그리고 사용하기 전에 비닐을 벗겼고요. 피브이씨 전원선 같은 경우는 이렇게 케이블 타이로 깔끔하게 정리를 할 수가 있고요. 길이는 일 점 칠 미터 정도 됩니다. 너무 길지 않아서 오히려 정리는 편한 것 같아요. 조작은 전원 버튼과 풍량 조절 버튼으로 하면 되고요. 제가 좀 오래 틀어본 다음에 만져봤는데 진짜 뭐 뜨겁진 않았습니다. 삼 단계로 풍량이 변하는데요. 소비 전력을 한번 확인해 봤는데요. 제일 뜨거울 게 한 천육백 와트 정도 나오고요. 그 다음에 자연풍으로 했을 땐 삼백십오 와트 정도, 그 다음에 그냥 중간 단계로 했을 때 한 팔백 와트 정도 이렇게 소비 전력이 나오네요. 실제로 써보니까 머리도 잘 마르고요. 일단 욕실에 보관하기도 편한 것 같아요. 일단 좀 부피도 좀 콤팩트한 편이라서 그런 느낌이 들고, 어디 갈 때는 이렇게 파우치에 챙겨서 가지고 다닐 수도 있기 때문에 뭐 괜찮은 드라이기라는 생각이 듭니다.